HLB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그룹의 기분 좋은 호재가 나오면서 오늘 HLB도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간 모습이고, 그리고 오늘 HLB 제약과 HLB 생명과학은 상한가를 기록하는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HLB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시초가는 0.64% 시작을 했지만 오늘 상한가 한틱 모자는 29.86%, 즉 80,900원까지 갔다가 오늘 종가는 78,100원에 마감을 하는 모습인데, 자, 오늘 주차 자리만 보더라도 굉장히 일단 기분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장기 평선인 121선 거 뚫어줬고요. 그리고 61선에 딱 안착하는 걸 보면은 지금 HLB 같은 경우에 상단에 있는 지금 뭐를 뚫고 있는 겁니까? 바로 상단 구름대를 소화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 HLB에 대해서 오늘 나왔었던 내용들을 가지고 제가 좀 분석을 좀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 있는 클래스 2를 받았던 해외 기업들과 앞으로 주가 방향성이 어떻게 바뀌었었는지 그 내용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다 보니까 오늘 영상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나왔었던 HLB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메모장으로 좀 써놨는데 아마 저희 시청자분들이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 다 아시는 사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제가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FDA 임상 실사 통과의 의미와 그리고 클래스 2가 기한보다 빠른 결정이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11월 18일 HLB 제약 및 뭐 상한가 그리고 뭐 그룹주 관련주들도 20% 이상 상승을 하면서 기분 좋은 상승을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이제 5월 달에 FDA 허가가 불발이 나면서 그때부터 주가가 빠지기는 했지만 지금 대략 한 6개월 만에 다시 한번 HLB 그룹에 다시 한번 청신호가 발생이 됐다라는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단 오늘 HLB는 FDA BIMO 임상 현장 실사 보안 사항 없다라고 또 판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 얘기는 지난 5월 달부터 해서 HLB 그룹에서도 계속 얘기를 했다시피 우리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 임상 진행한 두 개 병원이 일단은 점검 대상이었는데 여기 내용에서 일단은 전혀 문제 없다, 위반 사항이 없다라고 했듯이 HLB는 NII 위반 사항 없음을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바로 지난 5월 완료하지 못했었던 BIMO 점검 문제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늘의 지금 상승 포지션은 이 악재가 어떻게 됐습니까? 해소가 됐기 때문에 시장에서 일단 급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장에서도 어차피 HLB 착은 문제가 없기 때문에 BIMO 점검 이슈보다 항서제약의 일단은 이 지금 CMC 이슈가 지금 승인의 변수가 될 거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또 중요한 거는 7월 달에 진행했던 타입 A 미팅에서는 FDA가 캄넬리주맙 공장 CMC와 관련된 지적 및 요구사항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Class 2 기한보다 어쨌든 6개월을 받았는데 지금 캄넬리주맙 같은 경우에도 CMC에 관련된 내용 지적이나 요구사항이 없고 이번에 FDA가 실사를 했을 때도 NIA 지금 AI 지금 위반사항 없음 판정을 받았다 보니까 6개월 이후에 사실상 승인이 된다라는 것보다 기간 내에 저는 재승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자, 지금 강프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이렇게 운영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오전에도 HLB 저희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위해서 10시 48분에 HLB 관련 내용과 기사도 올려드렸는데, 자, 제가 전계열사 임상실사 통과 내용 나오면서 금일 반등세 나와주는 모습이고, 리보세라닙 FDA 승인까지 기간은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 바닥권 매집이라면 85,000원 돌파 여부가 중요할 듯 하다라고 해서 제가 보유하신 분들 참고하세요라고 올려드렸는데, 자, 제가 운영하는 강프로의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항상 좋은 내용들이나 이런 그 시장 아침에 주도하고 있는 섹터가 또 어딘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뭐 HLB에 대한 뭐 실시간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중요한 건 앞으로도 눈여겨보고 상승할 만한 어떤 또 종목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또 운영하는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HLB 시청자분들이나 주주분들도 들어오시면 HLB에 대한 일단 소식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실시간 다 이런 내용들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가장 좋은 종목을 또 선별을 해드렸던 게 뭐냐면, 제가 GNC 에너지 같은 경우에 11월 11일 종가 5,180원 대비 금일까지 무려 몇 프로 올랐습니까? 70%가량 큰 수익을 가져갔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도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보유한 분들 수익 축하드린다. 다음 타자는 GSE와 대성에너지가 올라갈 거다라고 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HLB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강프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 좀 들어와서 좋은 내용들, 또 HLB에 대한 신선한 또 소식들, 실시간 내용들 꼭 받아보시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우측에 제가 8114-5234번으로 남겨놨는데 이 번호로 해서 HLB라고 해서 문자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저녁이 됐든 내일 뭐 장전이 됐든 내일 장중에가 됐든 문자 보내시자마자 제가 바로 강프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우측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요렇게 HLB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저희 시청자분들 지금 주주분들과 영상 잠깐 이렇게 멈춰주신 다음에 우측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HLB라고 꼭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중요하게 내용 그 미국 일단 제약사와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 자, 왼쪽 차트 같은 경우에는 무슨 회사입니까? 바로 팬텀 파마슈티컬스고요. 자, 우측에 있는 차트도 뭡니까? 바로 UC라는 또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자, 근데 HLB와 이 두 회사가 지금 비슷한 건 다 뭡니까? 바로 클래스 2로 갔다가 FDA 승인까지 다 받았던 그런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팬텀 파마슈티컬스 같은 경우에도 작년 2월 달에 CRL 통보를 하고 난 이후에 5월 달에 FDA 요청에 따라서 추가 임상 데이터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6월 달에 FDA 재제출 승인 및 클래스 2로 통보를 받습니다. 근데 6월 달에 어차피 FDA 그 다시 재제출을 했지만 클래스 2를 받다 보니까 11월 달에 시판 승인이 났습니다. 한 5개월 정도 걸렸기 때문에. 근데 12월 달에 보노 그 프라잔이 상용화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팬텀 파마슈티컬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 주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자, 5월 달부터 해서 다시 한번 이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5월 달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다시 한번 추가 임상 데이터를 했지만 6월 달에 클래스 통보를 받자마자 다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하락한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11월 달에 다시 한번 재승인이 되면서 지금 파마슈티컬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 주가가 일단은 승인 이후에 쭉 올라간 걸 볼 수가 있는데, 최근 일단 파마슈티컬스 주가를 보게 된다면 지금은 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HLB 같은 경우에도 지금 차트가 굉장히 비슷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파마슈티컬스와. 그렇기 때문에 HLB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다시 한번 FDA 승인이 되고 상용화가 된다라면 그 기대감 때문에 어떻게 될 거다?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UCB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자, 22년도 5월에 CRL 통보를 하고 CMC 결함이 보완 필요가 하다라는 내용을 받아서 11월에 BLA를 다시 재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어떻게 됐습니까? 재제출 승인, 그리고 23년 10월에 시판 승인이 나는데, 자, UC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립니다. 22년 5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12월 달, 지금 어쨌습니까? 23년 10월 달에 승인이 났기 때문에 대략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년 한 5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근데 결론적인 건 뭡니까? 지금 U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판 승인이 되고 나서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바닥 라인부터 해가지고 그냥 쭉 올라갑니다. 그냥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갔던 회사인데, 일단은 지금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 약간 파마슈티컬스와 지금 주가 모양은 좀 비슷하기는 하지만 이번 아마 클래스 2라든지 이번에 이제 FDA 재승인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약간 UC 회사처럼 주가 핸들링이 이렇게 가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HLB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 라인에서도 물량이 지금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5월 달에 최저가를 내려갔을 때 가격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 당시 때 최저가가 45,150원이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가격까지는 절대 안 떨어질 거다. 45,000원 이 부분까지는 절대 안 떨어질 거고 많이 떨어져 봐야, 그래서 얼마를 잡았었냐면 5만 원대까지 HLB가 눌렸다가 갈 거다라는 얘기를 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5만 원대 왔을 때 주서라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최저가는 58,800원까지 내려왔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이번 주에 오늘 시작부터 이번 주 시작이 거의 상한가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7월 1일 날 올라갔었던 61% 정도의 상승률을 만약에 이번에 다시 한번 들어 올리면서 중요한 거는 이 상단 박스권 제가 말씀드렸죠. 텔레그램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자, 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까? 자, 쭉 올려보면은 85,000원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할 듯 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게 뭐냐면 만약에 이번에 HLB가 다시 한번 이 85,000원 라인 박스권 라인을 뚫어낸다라고 하면은 이 직전에 들어왔었던 물량들을 강제로 다 소화를 해버린다라고 지금 볼 수밖에 없습니다. 즉 뭐냐면 승인 자체가 굉장히 가까이 빠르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번 주에 예를 들어서 85,000원을 한번 뚫어 올린다, 이 구간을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직전에 들어와 있었던 하락 나왔었던 물량들을 다 소화를 하면서 HLB 같은 경우에는 승인됐을 때 충분히 뭐 12만 원 그 이상까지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지금 재료는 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HLB의 매수세가 지금 본다라고 하면은 자, 오늘 어떻습니까? 개인과 일단은 기관이 다 외인이 던진 물량들을 샀는데 오늘 어떻습니까? 지금 기관도 많이 샀지만 연기금과 투신의 기타 법인까지도 오늘 HLB 물량들을 일단은 가져왔다라는 거는, 그리고 지금 뭡니까? 5일이라는 기간 동안 기관이 꾸준하게 매집을 한 이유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승인이 좀 빨리 될 수 있다. 기간 내 승인이 저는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일 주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 주가가 다시 한번 이 상단 구름대를 뚫어내는 퍼포먼스가 나오면서 이 85,000원 구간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HLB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앞으로 뭐 때문에 계속 올라갈 거다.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리보세라닙 FDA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앞으로 계속 쭉 오르면서 가장 중요한 어디입니까? 가장 많이 올랐었던 최근에 이 신고가까지도 한번 뚫어볼 수 있다라는 정도의 기대감은 저는 생겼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운영하는 방에 들어오면 실시간으로 정말 좋은 내용들, 뭐 중요한 내용들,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까지도 제가 꼼꼼하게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쭉 내려보면은 제가 오늘도 얘기를 드렸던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지금 며칠째, 지금 거의 한 2주일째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 잡아드렸었던 가격대가 얼마였습니까? 바로 18만 원이었는데 벌써 22만 7천 원까지 오른 모습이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 잡아드렸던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3만 원 부근이었는데 벌써 지금 4만 원대까지 올랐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린 두 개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미 30%대 이상의 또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들어오시면 좋은 내용들을 많이들 말씀드리고, 여기 보시면 11월 18일이라고 지금 여기 텔레그램 방에도 뜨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나와 있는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다? HLB라고 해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저녁이나 내일 아침이나 장중에나 문자 보내주시는 대로 해서 확인한 다음에 강프로가 운영하는 여기 텔레그램 들어와서 좋은 내용들 또 공유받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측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HLB라고 세 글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HLB 주주분들과 시청자분들 위해서 강프로가 준비한 이번 연도 산타랠리 종목을 또 하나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만들어 놨는데 그 내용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산타랠리 리포트까지도 꼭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4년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이제 연말부터 시작을 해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분석을 한 리포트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만 잘 보셔도 연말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얻어가실 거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작년도 2023년 11월 9일부터 해서 국내 전해액 대장주였죠. 바로 엔캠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산타랠리 종목을 제가 보내드렸었는데, 작년 59,000원 이하에 진입을 해서 목표 주가 15만원을 잡아드렸는데 바로 엔캠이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무려 40만원까지 오르면서 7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면서 처음 받으셨던 분들 엄청난 수익을 거뒀던 게 바로 엔캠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연도 1분기 때는 제가 무슨 리포트 보내드렸습니까? 지금은 HD 현대 마린엔진으로 변경이 된 STX 중공업을 발송을 했는데 3월 26일 날 추천가 12,000원에 목표 주가 23,000원 잡아드리면서 무려 70%가량의 수익을 가져갔었던 게 바로 STX 중공업이고, 자, 그리고 이번 연도 8월 8일입니다. 국내 전고체 대장주였죠. 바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을 발송을 했는데 12,500원에 잡아드리고 목표 주가 2만원을 잡아드렸는데, 제가 전고체 관련주들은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셔도 무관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때 당시 때 아마 exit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50%가량의 수익을 실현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2024년도 마지막 장식할 산타랠리 종목을 이번에도 똑같이 전고체 관련 종목이지만 전고체 장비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측 밑에를 본다라고 하면은 국내 삼성 SDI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notching 장비와 stacking 장비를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됐든 SK가 됐든 바로 국내 1tier 공급 전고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간단히 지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자, 2023년도에 국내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2023년 7월 달에 상장을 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겠습니까? 바닥 라인에서 하방 라인을 찍고 나서 장대가 들어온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바닥을 찍고 나서 장대 주봉이기 때문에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이런 차트를 봤을 때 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까? 이거를 바닥 라인에서 매집봉이 뜬 거다. 자, 이번 연도 3월달과 4월달에 1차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누르고 이번 연도 8월달, 9월달에 과매도가 끝나는 시점에서 대대적인 거래량이 뜨면서 저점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지금 쌍봉이 나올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아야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100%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정말 연말에 큰 수익을 가져가거나 내년 상반기 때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발송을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써놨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숫자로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연도를 장식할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정말 이렇게 예쁜 차트들, 그리고 바닥 라인을 잘 다지면서 바닥에서 큰 거래량이 두 번이나 들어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삼성과 SDI 독점 공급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주잔고가 늘어날 거면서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될 종목이다 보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연도 산타랠리 강프로가 준비한 네 번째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정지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7번 바로 보내주시면 문자 오는 순서대로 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